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사십이 권 이십칠 십정품 삼. 열 가지 힘을 얻은 이익. 불자여, 보살마살이 이와 같은 열 가지 수승함을 얻고는 다시 열 가지 힘을 얻어 중생세계에서 여러 행을 닦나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용맹한 힘이니 세간을 조복시키는 연고요. 둘은 정진하는 힘이니 항상 물러나지 않는 연고요. 셋은 집착하지 않는 힘이니 모든 때를 여인 연고요. 넷은 고요한 힘이니 모든 법에 다투는 일이 없는 연고요. 다섯은 거스르고 순한 힘이니 온갖 법에 마음이 자유로운 연고요. 여섯은 법의 성품의 힘이니 모든 이치에 자제함을 얻는 연고요. 일곱은 걸림이 없는 힘이니 지혜가 강대한 연고요. 여덟은 두려움이 없는 힘이니 모든 법을 능히 설하는 연고요. 아홉은 말 잘하는 힘이니 모든 법을 능히 지니는 연고요. 열은 여러 보이는 힘이니 지혜가 거지없는 연고이니라. 불자여, 이 열 가지 힘은 곧 강대한 힘이며 가장 수승한 힘이며 꺾지 못하는 힘이며 한량없는 힘이며 잘 모으는 힘이며 동요하지 않는 힘이며 견고한 힘이며 지혜의 힘이며 성취하는 힘이며 훌륭한 선정의 힘이며 청정한 힘이며 매우 청정한 힘이며 법신의 힘이며 법의 광명의 힘이며 법의 등불의 힘이며 법문의 힘이며 깨뜨릴 수 없는 힘이며 지극히 용맹한 힘이며 대장부의 힘이며 훌륭한 대장부의 닦아 익히는 힘이며 바른 깨달음을 이루는 힘이며 과거에 착한 뿌리를 쌓은 힘이며 한량없는 착한 뿌리에 머무는 힘이며 열의 힘에 머무는 힘이며 마음으로 생각하는 힘이며 보살의 기쁨을 더하는 힘이며 보살의 청정한 신심을 내는 힘이며 보살의 용맹을 늘게 하는 힘이며 보리심으로 생기는 힘이며 보살의 청정하고 깊은 마음의 힘이며 보살의 수승하고 깊은 마음의 힘이며 보살의 착한 뿌리로 훈습하는 힘이며 모든 법을 구경까지 깨달은 힘이며 장애가 없는 몸의 힘이며 방편과 교묘한 법문에 들어간 힘이며 청정하고 미묘한 법의 힘이며 큰 세력에 머물러서 모든 세간이 흔들지 못하는 힘이며 일체 중생이 능히 가릴 수 없는 힘이니라.
능히 잘하는 이익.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이와 같은 한량없는 공덕을 능히 내고 능히 성취하고 능히 원만하고 능히 비추고 능히 갖추고 능히 두루 구족하고 능히 강대하고 능히 견고하고 능히 정장하고 능히 깨끗하게 다스리고 능히 두루 깨끗하게 다스리느니라. 열 가지 변재를 설할 수 없는 이익. 이 보살의 공덕의 변재와 지혜의 변재와 수행의 변재와 법문의 변재와 자재의 변재와 고행의 변재와 성취의 변재와 청정의 변재와 뛰어남의 변재와 법의 자재한 변재를 능히 설하리가 없느니라. 열 가지 다 설할 수 없는 것의 이익. 이 보살이 얻은 것과 성취한 것과 나아간 것과 앞에 나타난 것과 가진 경계와 가진 관찰과 가진 정덕과 가진 청정과 분명히 아는 것과 건립한 것 등의 온갖 법문을 말할 수 없는 겁에도 다 설할 수 없느니라. 한량없는 모든 삼매를 다 아는 이익. 불자여, 보살 마살이 이 삼매에 머물면 수 없고 한량없고 거지없고 같으리 없고 셀 수 없고 일컬을 수 없고 생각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고 말할 수 없고 말할 수 없이 <clears throat> 말할 수 없는 모든 삼매를 분명히 아느니라. 저 낱낱 삼매에 있는 바 경계가 한량없이 강대하거든 저러한 경계에 들어가고 일어나고 머무는 일과 거기 있는 형상과 나타내는 일과 행할 곳과 평등하게 흐름과 제 성품과 없애는 것과 뛰어난 것인 이와 같은 모든 것을 분명하게 보지 못하는 것이 없느니라. 비유를 들어 밝히다. 불자여, 비유하자면 마치 무열내 연못 큰 용왕의 궁전에서 네 강이 흘러나오는데 흐리지도 않고 장, 잡난하지도 않고 더러움이 없고 빛이 깨끗하기가 마치 허공과 같으며 그 연못의 사면에는 각각 한 개의 어귀가 있고 낱낱 어귀마다 강이 하나씩 흐르느니라. 코끼리 어귀에서는 항아강이 흘러나오고 사자 어귀에서는 사타강이 흘러나오고 소 어귀에서는 신도강이 흘러나오고 말 어귀에서는 박주강이 흘러나오느니라.
네 개의 큰 강이 흐를 적에 항하강 어귀에서는 은모래가 흘러나오고 사타강 어귀에서는 금강모래가 흘러나오고 신도강 어귀에서는 금모래가 흘러나오고 박주강 어귀에서는 유리모래가 흘러나오느니라. 항하강 어귀는 흰 은빛이요 사타강 어귀는 금강빛이요 신도강 어귀는 황금빛이요 박주강 어귀는 유리빛이며 낱나강의 어귀는 너비가 한 유순이니라. 그 네 강의 강물이 흘러나와서는 제각기 큰 연못을 일곱 번 돌면서 흐르고 그 방면을 따라 사방으로 나뉘어 흐르는데 도도히 흘러넘치면서 큰 바다로 들어가느니라. 그 강들이 둘러 흐르는 낱낱 사이에는 하늘 보석으로 된 청련화와 홍련화와 황련화와 백련화가 피었으니 기이한 향기가 진동하고 아름다운 빛깔이 깨끗하며 갖가지 꽃과 잎과 갖가지 받침과 꽃술이 모두 보배로 되어 자연히 밝게 사무치며 광명을 놓아 서로서로 비추었느니라. 그 무열 연못 둘레는 크기가 오십유순인데 온갖 보배 아름다운 모래가 그 바닥에 깔리었고 갖가지 마니로 꾸몄으며 한량없는 아름다운 보배로 그 언덕을 장엄하고 전단향을 그 가운데 흩었느니라. 청련화와 홍련화와 황련화와 백련화와 그리고 그의 다른 보배꽃들이 가득히 피어 실바람이 불 적마다 향기가 멀리 풍기고 꽃숲과 보배나무가 두루두루 둘리 섰으며 해가 뜰 때는 널리 다 밝게 비추어 연못 속과 강 밖 온갖 사물들의 빛과 그림자가 한데 닿아서 광명 그물을 이루느니라. 이와 같은 여러 물건이 멀거나 가깝거나 높거나 낮거나 넓거나 좁거나 크거나 작거나 내지 가장 작은 모래와 먼지까지도 모두 보배광명에 밝게 비치며 그 가운데 모두 햇빛을 받아 그림자가 나타나고 또한 다시 서로서로 비치어 영상이 나타나나 이와 같은 모든 그림자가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으며 합하지도 않고 흩어지지도 아니하여 모두 본바탕대로 분명히 볼 수 있느니라. 비유에 대하여, 대하여 열일곱 가지 문으로 합하여 밝히다. 불자여, 무열 큰 연못에서 네 어귀로부터 네 강이 흘러서 큰 바다에 들어가듯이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네 가지 변재로부터 모든 행을 흘러내어 구경에는 일체 지혜의 바다에 들어가느니라.
마치 항하 큰 강이 은빛인 코끼리 어귀에서 은모래가 흘러내리듯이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뜻을 잘 아는 변제로 일체 여래가 말씀하신 온갖 뜻을 설하여 일체 청정한 흰법을 내어서 구경에는 걸림이 없는 지혜바다에 들어가느니라. 마치 사타 큰 강이 금강빛인 사자 어귀에서 금강모래가 흘러내리듯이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법을 잘 아는 변제로 일체 중생을 위하여 부처님의 금강 같은 글귀를 말하여 온갖 금강 같은 지혜를 끌어내고 구경에는 걸림이 없는 지혜바다에 들어가느니라. 마치 신도 큰 강에 황금빛인 소 어귀에서 금모래가 흘러내리듯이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훈고에 능한 변제로 세간의 인연으로 일어나는 방편을 따라 중생을 깨닫게 하고 환희케 하며 조복시키고 성숙케 하여 구경에는 인연으로 일어나는 방편바다에 들어가게 하느니라. 마치 박추 큰 강에 유리비친 말 어귀에서 유리모래가 흘러내리듯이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다함이 없는 변제로 백천억 나유타 말할 수 없는 법을 비내려 듣는 이로 하여금 윤택하게 하며 구경에는 모든 부처님 법의 바다에 들어가게 하느니라. 마치 네 개의 강, 큰 강이 무열 연못을 따라 둘러 흐르고는 사방으로 바다에 들어가듯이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남을 따라주는 몸의 업과 남을 따라주는 말의 업과 남을 따라주는 뜻의 업을 성취하고 지혜가 앞에서 인도하는 몸의 업과 지혜가 앞에서 인도하는 말의 업과 지혜가 앞에서 인도하는 뜻의 업을 성취하여 사방으로 흐르다가 구경에는 일체의 지혜 바다에 들어가느니라. 불자여, 보, 무엇을 보살의 사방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른바 일체의 부처님을 보고 깨침을 얻으며 일체의 법을 듣고 받아 지니어 잊지 아니하며 모든 바라밀다행을 원만히 하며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으로 법을 설하여 중생을 만족케 함이니라. 마치 네 개의 큰 강이 큰 못을 둘러 흐르는데 그 중간에 청련화와 홍련화와 황련화와 백련화가 두루 가득히 차 있듯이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보리심의 중간에서 중생을 버리지 않고 법을 설하여 조복시켜 한량없는 삼매를 모두 원만케 하여 부처님 국토의 장엄이 청정함을 보게 하느니라.
마치 무열 큰 연못에 보배나무가 둘러섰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부처님 국토에 장엄이 둘러 있는 것을 나타내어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보리에 나아가게 하느니라. 마치 무열 큰 연못이 길이와 너비고 십육순이요 청정하여 혼탁함이 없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보리심의 크기가 끝이 없으며 착한 뿌리가 가득하여 청정하고 흐리지 않으니라. 마치 무열 큰 연못이 한량없는 보배로 그 언덕을 장엄하고 전단향을 흩어 그 가운데에 가득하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백천억이 되는 열 가지 지혜 보배로 보리심의 큰 서원의 언덕을 장엄하고 온갖 여러 가지 선량하고 아름다운 향을 널리 흩날리느니라. 마치 무열 큰 연못이 바닥에는 금모래가 깔렸고 가지가지 마니로 사이사이를 장엄하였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미묘한 지혜로 두루 관찰하여 헤아릴 수 없는 보살의 해탈인 가지가지 법의 보석으로 사이사이를 장엄하고 온갖 법에 걸림없는 광명을 얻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을 머무시는데 머무르고 일체의 깊고 깊은 방편에 들어가느니라. 마치 무열 큰 연못의 아나바달타 용왕은 다른 용에게 있는 뜨거운 번뇌를 아주 여의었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모든 세간의 번뇌와 근심을 여의었으므로 비록 태어남을 나타내지만 물들고 집착하지 않느니라. 마치 네 개의 큰 강물이 일체의 염부자의 땅을 적시고는 큰 바다에 들어가듯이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네 가지 지혜의 강물로 천신과 사람과 사문과 바라문을 적시고는 그로 하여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의 지혜의 큰 바다에 두루들게 하며 네 가지 힘으로 장엄하느니라. 무엇이 내신가? 하나는 서운지혜 강이니 일체 중생을 구하고 조복하여 항상 쉬지 아니함이요. 둘은 바라밀다 지혜 강이니 보리의 형을 닦으며 중생을 이익되게 하여 지난 세상과 오는 세상과 지금 세상에 계속하여 다하지 않다가 구경에는 모든 부처님 지혜의 바다에 들어가미요. 셋은 보살 삼매의 지혜 강이니 무수한 삼매로 장엄하여 일체 부처님을 친견하고 모든 부처님 바다에 들어가미요. 넷은 큰 자비의 지혜 강이니 큰 자비로 자유자재하게 중생을 널리 구원하여 방편으로 거두어서 쉬지 아니하며 비밀한 공덕의 문을 수행하다가 구경에는 열 가지 힘인 큰 바다에 들어감이니라.
마치 네 개의 큰 강이 무열 연못으로부터 흘러나와서 국경에는 담이 없이 큰 바다에 들어가듯이 보살마살도 그와 같아서 큰 서원의 힘으로 보살행을 닦으며 자세하게 알고 보는 것이 담이 없어 국경에는 일체 지혜의 바다에 들어가느니라. 마치 네 개의 큰 강이 바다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여 들어가지 못하게 할 리가 없듯이 보살마살도 그와 같아서 보현의 행과 원을 항상 부지런히 닦아서 일체 지혜의 광명을 이루고 모든 부처님의 보리법에 머물러서 여래의 지혜에 들어가는 것을 장애할 이가 없느니라. 마치 네 개의 큰 강이 흘러서 바다에 들어가는데 여러 급을 지나도 고달픔을 모르듯이 보살마살도 그와 같아서 보현의 행과 원으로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보살의 행을 닦아서 여래의 바다에 들어가되 고달픈 생각을 내지 않느니라. 불자여, 마치 해가 뜰 때에 무열 연못에 있는 금모래와 은모래와 금강모래와 유리모래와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보물들마다 다 해의 영상이 나타나고 금모래 등의 모든 보물들도 제각기 차츰차츰 영상이 나타나서 서로서로 사무쳐 비치어도 방해가 없는 것처럼 보살마살도 그와 같아서 이 삼매에 머무르면 제 몸의 낱낱 모공마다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 작은 먼지수와 같이 많은 부처님을 보게 되느니라. 또한 그 부처님의 국토와 도량에 모인 대중들을 보며 낱낱 부처님 계신 데서 법을 듣고 받아 지니고 믿고 이해하고 공양하기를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억나유타급을 지내더라도 시간이 길고 짧은 것을 생각하지 않고 모인 대중들도 또한 비좁지 아니하니라. 무슨 까닭인가 미묘한 마음으로 거짓없는 법계에 들어가는 연고며 가털이 없는 차별한 업과 가보에 들어가는 연고며 불가사의한 삼매 경계에 들어가는 연고며 불가사의한 생각하는 경계에 들어가는 연고며 모든 부처님의 자유자재한 경계에 들어가는 연고이니라. 모든 부처님의 호념하심을 얻는 연고며 모든 부처님의 큰 신통 변화를 얻는 연고며 모든 여래의 얻기 어렵고 알기 어려운 열 가지 힘을 얻는 연고며 보현보살의 행위 원만한 경계에 들어가는 연고며 모든 부처님의 피곤함이 없는 신통의 힘을 얻는 연고이니라. 두 가지 행에 걸림이 없음을 나타내어 맺다.
불자여 보살마살이 비록 능히 선정에 잠깐 동안에 들고 나고 하면서도 또한 오랫동안 선정에 있는 일을 폐하지도 않고 또 집착하지도 않느니라. 비록 경계에 대하여 의지하지 않지만은 또한 모든 반연을 버리지도 않느니라. 비록 찰나의 경계에까지 잘 들어가지만은 일체 중생을 유익하게 하기 위하여 부처님의 신통을 나타내기에 싫어하거나 만족함이 없느니라. 비록 법계에 평등하게 들어가지만은 그 끝단 데를 얻지 못하느니라. 비록 머무는 데도 없고 처소도 없지만은 일체 지혜의 길에 항상 들어가며 변화하는 힘으로 한량없는 중생들 가운데 널리 들어가서 일체 세계를 구족하게 장엄하느니라. 비록 세간의 뒤바뀐 분별을 여의어 모든 분별하는 자리에서 뛰어났지만은 또한 갖가지 모양을 버리지도 않느니라. 비록 방편의 교모함을 구족하였지만은 구경까지 청정하니라. 비록 보살이 여러 지위를 분별하지 않지만은 모두 이미 잘 들어갔느니라. 불자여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비록 모든 물건을 포용하여 받아들이지만은 있다 없다 함을 여의었듯이 보살마살도 그와 같아서 비록 모든 세간에 널리 들어가지만은 세간이라는 생각을 여의었느니라. 비록 일체 중생을 부지런히 제도하지만은 중생이라는 생각을 여의었느니라. 비록 모든 법을 깊이 알지만 여러 가지 법이라는 생각을 여의었느니라. 비록 모든 부처님 배웠기를 좋아하지만은 부처님이 한 생각을 부처님이란 생각을 여의었느니라. 비록 여러 가지 삼매에 잘 들어가지만은 일체 법의 자성이 모두 여여하여 물들 것이 없는 줄을 아느니라. 비록 거짓없는 변제로 다음없는 법문을 연설하지만은 마음은 항상 문자를 떠난 법에 머무느니라. 비록 말이 없는 법을 관찰하기를 좋아하지만은 청정한 음성을 항상 나타내 보이느니라. 비록 일체 말을 떠난 법의 경계에 머물지만은 가지각색의 모양을 항상 나타내느니라. 비록 중생을 교화하지만은 일체의 법이 끝까지 그 성품이 공한 줄을 아느니라. 비록 부지런히 대자비를 닦아 중생을 제도하지만은 중생세계가 다하지도 않고 흩어지지도 않는 줄을 아느니라. 비록 법계가 항상 머물러 변하지 않는 줄을 알지만은 세 가지 바퀴로 중생을 조복시키기를 항상 쉬지 아니하느니라.
비록 여래의 머무신 곳에 항상 머물지만은 지혜가 청정한 마음에 두려움이 없으며 갖가지 법을 분별하고 연설하여 법륜 굴리기를 항상 쉬지 아니하느니라. 불자여, 이것이 보살 마살의 제구 법계에 자재한 큰 삼매의 교모한 지혜이니라. 부언 영명 연수 선사는 평생 동안 불교를 공부하여 종경록과 만성동기집으로 정리하였는데 특히 만성동기집의 결론으로 사십이 개의 게송을 남겼다. 그것은 곧 만성동기중도송이다. 어떻게 불교를 실천할 것인가에 대한 답이다. 앞의 화엄경 경문과 그 뜻이 매우 일치하는 점이 있어서 여기에 소개하고 참고하게 한다. 보리무발 이발, 보리심은 바람이 없이 발하라. 불도는 구함이 없이 구하라. 삼. 아름다운 작용은 행함이 없이 행하라. 사. 참다운 지혜는 지음이 없이 지어라. 오. 불쌍한 생각을 일으키되 자신과 동체임을 깨달으라. 육. 사랑을 행하되 인연이 없는 곳까지 깊이 들어가라. 칠. 베푸는 바 없이 보시를 행하라. 팔. 가지는 바 없이 계행을 갖추라. 구. 정진을 닦되 일으키는 바 없음을 깨달으라. 십. 인욕을 익히되 상처받는 바가 없음을 알라. 십일. 지혜는 경계가 생멸이 없음을 깨닫는 것이다. 십이. 선정지심무주. 선정에 드는 것은 마음이 어디에도 머물지 않음을 아는 것이다. 십삼. 이 몸이 본래 없음을 관찰하되 온갖 상호를 갖춘다. 십사. 설할 것이 없음을 깨달아 알고 법을 설하라. 십오. 물에 비친 달 그림자와 같은 도량을 건립하라. 십육. 본성이 공적한 세계를 잘 장엄하라. 십칠. 한연과 같은 공양구를 부처님 앞에 나열하라. 십팔. 그림자와 같고 메아리와 같은 여래에게 공양하라. 십구. 죄의 성품이 본래로 공하다는 사실을 알고 참회하라. 이십. 법신이 오래오래 상주하기를 건청하라. 이십일. 선근을 회향하되 얻을 바가 없음을 깨달으라. 이십이. 본래로 복덕이 진여와 동등함을 따라서 기뻐하라. 이십삼. 너와 내가 텅 비고 현무하다는 것을 찬탄하라.
이십사. 주관과 객관이 평등하기를 발원하라. 이십오. 그림자와 같이 나타난 법회에 예배하라. 이십육. 길을 가되 그 발은 허공을 밟는다. 이십칠. 항을 사르며 생멸이 없는 이치를 깨닫는다. 이십팔. 경전을 독송하는 것은 일체의 법의 실상을 깊이 통달하는 것이다. 이십팔. 부처님 앞에 꽃을 올리는 것은 집착이 없음을 나타내는 것이다. 삼십. 손가락을 튕기는 것은 먼지 같은 번뇌를 제거하는 것을 표현한다. 삼십일. 골짜기에 울리는 메아리와 같은 바라밀을 베풀라. 삼십이. 허공의 꽃과 같은 만행을 닦으라. 삼십삼. 인연으로 생멸하는 본성의 바다에 깊이 들어가라. 삼십사. 한연과 같은 법문에서 항상 놀릴라. 삼십오. 본래 오염이 없는 번뇌를 맹세코 끊으라. 삼십육. 마음의 정토에 태어나기를 서원하라. 삼십칠. 실제 진리의 땅을 밟아라. 삼십팔. 어둠이 없는 지간의 문으로 출입하라. 삼십구. 거울 속에 비친 그림자와 같은 마군을 항복받아라. 사십. 꿈속의 불사를 크게 일으키라. 사십일. 하나와 같은 중생들을 널리 제도하라. 사십이. 적멸한 보리를 다같이 증득하라. 십정품 삼 끝 제사십이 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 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